아,
아, 죽겠다. 모의고사 때문에 모의고사래.
중간고사.
중간고사.
중간고사 아직 안 끝났지?
어, 내일 끝나, 내일.
내일?
내일.
내일 무슨 과목 남았어?
클라우드 컴퓨팅? 어, 진짜.
아니, 그래도 배운 게 있을 거 아니야.
뭐 배운 거 있겠지.
수업을 들었잖아요.
수업?
수업 안 들었지?
글쎄. 아, 그러니까 정말 listen은 했어.
아,
아,
어,
스터디는 하지 않은.
학점에 대한 욕심은 없어?
나는 사실 딱히 없어.
왜?
내가 별로 이쪽 분야에 관심이 없어서 그런지 몰라도 뭐 여기서 뚜렷한 성과를 내고 싶거나 그런 느낌은 아니야.
어.
음,
너는 있어?
어, 나는 그래도 어느 정도 나의 성실성을 좀 평가할 수 있는 수단? 또 기왕 듣는 거 그냥 성적 잘 받고 싶은 그냥 되게 본능적인 욕심도 있는 것 같기도 하고. 물론 나도 이제 성적에 큰 의미를 두진 않지.
음.
어.
사실 난 미대니까 결국은 시험이 없잖아. 시험을 보는 과목보다는 결국은 그냥 한 학기 동안 내가 만들어낸 결과물을 가지고 교수님 평가를 해서 점수를 받아가는 시스템인데, 그걸 하려면 결국 작업을 해야 되잖아. 근데 집에서 작업하기가 굉장히 하기가 싫어, 집에 있으면.
음,
그래서 이제 어쨌든 학교에 나가서 이제 작업을 하는데, 학교에서 작업을 할 바에는 그냥 수업 출석해서 작업하지 뭐. 약간 이런 식이고, 그러면 자연스럽게 출석이 채워져.
음, 아,
그러면 출석이 채워지면 어느 정도는 성적이 보장되다 보니까
음.
아.
사실 미대 수업에서 성적 때문에 압박을 느낀 경우는 사실 크게 없지.
어.
음.
그래, 출석 얘기하니까 그 나도 동의하는 것 중에 하나가 성적을 막 굳이 잘 받아야 될 필요는 없다고 나는 생각을 하지만 그래도 모든 위대한 일은 출석에서부터 시작한다. 이거는 맞는 것 같아. 어, 되도록이면 그래서 나는 항상 출석은 하려고 해.
음. 혹시 나랑 반대네.
<laughs>
난 출석 어떻게 면, 모면하려고 하는데.
아,
그러니까 예를 들면 막 교수님이 한 세 번까지 빠져도 된다. 그럼 어떻게든 그 한 학기에 세 번은 빠지지.
아, 꽉 채워, 나. <laughs> 꽉 채워.
병원도 가끔 가고.
어, 그렇지.
<laughs> 아, 출티까지.
<laughs> 바로 그냥 듀티까지 하고. 그리고 나 다음 주에 그거 가잖아. 네, 국토대장정 가잖아.
음,
아, 그거 다 빠지고 가는구나.
그거 그냥 딱 그냥.
이야, 멋있긴 해.
진짜 나도 내가 뭐가 될지 모르겠다.
아, 그래도 그 혜빈이는 지금 우리 중에 유일하게 졸업을 했고 취업도 했잖아.
음, 그치, 그치.
그 입장에서 봤을 때 대학교에서 받은 성적이라는 게 취업할 때 정말 의미가 있어? 어때?
성적의 의미가 있다기보다는 사실은 어떤 과라든지 그 과에서 내가 어떤 걸 배웠다라는 거를 좀 자기 스토리로 녹여내는 게 조금 더 중요하지.
음.
그 정도.
음,
그런 의미에서 봤을 때 과연 대학생한테 성적이라는 게 의미가 있는가? 아, 이런 질문이 들기는 해. 솔직하게 얘기하면.
음,
음, 졸업이지.
우리도 이제 곧 늦었지만 졸업을 <laughs> 앞두고 있는데 많았지.
만학도지, 만학도.
어, 늦은 나이에 펜 잡았지.
그치?
물론 또 그런 적도 있어. 예를 들면 내 친구 중에 한 명은 자기가 이제 취업을 할 때 자소서를 쓸 거 아니야.
음,
자소서를 쓸 때 아, 내가 이 분야만큼은 관심 있어서 정말 열심히 공부했다라는 스토리를 만들어내는데 면접에서 어 그러면은 이 과목 열심히 공부하셨다고 하고 좀 전문 지식도 있다고 하는데 성적은 어떻게 받았어요?
음,
했는데 B 마이너스 받았습니다 라고 하니까 신뢰도가 확 떨어졌다. 그러니까 내가 얼마나 열심히 했고 내가 여기에 관심이 있다를 되게 직관적으로 보여주는 지표라고도 볼 수 있는 거죠. 어떻게 보면 성적이라는 게. 그렇지만 또 생각해보면 그렇다고 과연 내가 여기서 B뿔을 받았다고 내가 이거 못하는 사람이라는 증명이 약간 회의감이 드는 것도 맞는 말이지.
음. 어, 그렇지.
어.
맞지.
특히 상윤이는 <laughs> 그 전공이나 이런 성적에 있어서 약간의 회의감이 있는 편이잖아, 그지?
어. 그런 편이지. 그러니까 성적이 나한테 어떤 의미가 있냐라고 한다면은 당연히 일차원적으로 떠오르는 생각은 내 성실성에 대한 증명. 이게, 이게 맞는데. 근데 그게 꼭 나는 성적으로 밖에 증명을 못하냐? 난 그것도 아니라고 보고. 왜냐면 고등학교 때 그 에너지를 난 다 썼나 봐. 그, 그 공부를 하- 성실하게 함으로써 나를 증명하겠다.
아, 아,
그걸 내가 그 에너지를 고등학교 때 다 썼나 봐.
응.
너네 알잖아. 고등학교 때 어떻게 살았는지.
알지, 알지. 엄청 열심히 했지.
그래서 대학교 올라가서는 어, 좀 다른 방식으로 나한테 의미를 찾았던 것 같아.
응.
그래서 성적은 자연스레 나한테 중요도가 떨어졌지. 별로 난 내 인생에 있어서 대학교 성적은 사람마다 의미를 부여하기 나름이지만 나한테는 별로 의미가 없는 것 같아.
응. 그렇지. 결국엔 이게 우선순위의 문제인 거지. 내가 얼마나 거기에 의미를 부여하느냐.
음.
그렇다고 이제 뭐 F를 받는다거나 <laughs> 그래서는 안 되겠지만 우리가 아, F 받아보셨습니까?
미안하다. <laughs> 너무 많지. 이거는 확실히 내가 불성실한 거긴 해. 이건 지탄받아야 마, 마땅한 행동인데.
아, 아, 아. 어, 너는 욕 좀 먹어야 돼.
어. 근데 이제 시험 안 보러 간 적도 있고
어.
아.
반한, 너무 반항적이었어. 내가 생각해도.
아, 아, 아. 나도 F 받았어.
그래.
나도 F 받아봤어.
잘못된 게 아니야.
F 안 받아봤어?
안 받아봤지.
진짜로?
내 최저는 어, 난 오히려 일, 이 학년 때 공부를 오히려 더 했어 그때.
일, 이 학년 때도?
대학 가면 무조건 성적 잘 받아야 되는 줄 알았어 사실. 아무것도 모르니까.
어.
아.
그래서 열심히 하고 했는데 점점 시간이 지나고 나니까 삼, 사 학년쯤 되니까 수업이 안 와.
어, 학생들이 안 와. 어.
수업이 안 와. 어?
음.
아니 이렇게 살아도 되나? 이렇게 살아도 되나? 라는 의무를 가지고 이제 계속 대학교를 다녔었지 사실.
너, 너가 뭐 그런 얘기를 하니까 조금 생경하긴 하다. 고등학교 때 맨날 잠만 잤는데.
그러니까. 얘는 고등학교 때 에너지가 축적돼 있어.
근데 어, 너는
<laughs> 안 먹어야
너는 다 썼다.
열심히 한다고.
어, 너는 다.
맞네, 맞네.
그래서 우리 막 고등학교 때는 아침에 막 시험 보는 날 와가지고 나 망했어.
음.
나 시험 공부 하나도 안 했어. 근데 다 거짓말이야. 어, 나 망했어. 막 이랬는데 보면은 두 개 틀려 있고.
안 돼.
어? 근데 대학생들은 그게 진짜 아주 진실적이었던 거지.
어, 진짜 공부 안 했어.
어, 나 망했어. 하나도 안 했어. 진짜 안 했어.
그치.
어젯밤에 롤 했어. 그럼 이제 우리가 성적이라는 우선순위가 아니라면 그럼 뭐 어떤 우선순위가 있을까라고 생각해봤을 때 나는 이번 학기에 좀 도전적인 수업들을 많이 들어봤거든.
음, 음,
내가 원래는 경영학과지만 이번에는 내가 좀 새로운 걸 들어보고 싶다 해서 좀 도전적인 수업들을 들어봤어.
음.
그것 중에 이제 선형대수학이랑 통계학 수업을 들었는데 문과의 극인 내가 아,
어?
어허.
선형대수라는 큰 산을 한번 올라보겠다 한 거지.
어.
조난 당하겠.
진짜 지금도 조난신을 계속 보내고 있는데 구조대가 안 와. 어.
셰파, 셰파 하나 데려가야 돼.
나 이번에 중간고사 공부하면서 진짜 울면서 공부했어. <laughs> 하나도 이해가 안 돼. 근데 그걸 왜 들었냐.
음.
내가 학교 다닐 때 중간에 좀 쉬고 일을 했었잖아. 이걸 하다 보니까 당연히 데이터 분석도 할 줄 알아야 되고 에이아이에 대한 어떤 이론적인 면도 좀 이해는 해야 되는데 내가 막 직접 코딩을 하진 않더라도 그럴 때 통계학이랑 선형대수를 모르니까 내가 원리를 이해를 못 하겠는 거야.
아, 음,
그래서 한번 이제 들어본 거지. 물론 이제 진짜 피똥 싸울 것 같아. 지금 너무 힘들어. 너무 힘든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재밌는 점 중에 하나는 내가 아이티 회사 다닐 때는 거의 매일 엑셀로 피벗 테이블을 만들었는데 나는 피벗이 뭔지 몰랐거든.
음.
음.
근데 선형대수에 보면 행렬식을 배울 때 피벗이라는 걸 배워.
아,
또 하나는 이제 아이티 회사에서 검색 기능이 얼마나 중요하고 뭐 지금 도입하냐 마냐 이런 걸 개발자분들과 대화를 했었는데 근데 행렬을 또 배우다 보면 그 벡터에서 그 고유값과 고유벡터라는 걸 배우지.
음, 음, 음.
음.
근데 그게 이제 검색 알고리즘의 가장 핵심과 기본이 되는 어떤 원리 중에 하나인 거야.
아,
그러니까 그런 걸 알고 나면 훨씬 더 재미있게 이 수업을 듣게 되는 거지. 물론 어렵고 성적에 대한 기대는 매우 낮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 그래도 내가 이 수업을 한번 도전적으로 들어봤다 하면서 내가 좀 학문적으로 궁금했던 점을 채울 수 있었다 라는 만족감을 좀 느껴봤어.
음, 음,
어, 이런 측면에서 봤을 때 상윤이는 어때? 상윤이는 좀 도전적인 교양이나 완전 과랑 관계없는 수업이나 이런 거 들어본 적 있어?
나는 내가 지금 몸담고 있는 학과도 그렇고 내가 지금 나가고자 하는 방향도 그렇고 별로 전공과 의미가 없어서 대학교 수업 자체에 크게 의미를 부여하기 힘들었거든.
음.
응.
근데 대신 나는 이 대학의 대학 생활에서의 의미를 좀 다른 곳에서 찾으려고 많이 했어. 이게 대학교 올- 가서 되게 앉아있는 성향이 아니라는 거를 좀
고등학교 때는 종기 날 때까지 앉아 있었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게 그런 강제성이 있는 상황에서는 어떻게든 버티긴 했는데 내가 이걸 앞으로 팔십 년을 하겠다 혹은 육십 년을 하겠다 라고 가정을 했을 때 참고서 해낼 만한 그런 성향의 문제가 아닌 거야.
어, 아, 아, 음, 가 아니다. 음,
그래서 그래서 난 일 학기 끝나고 뭐 휴학하고서 이제 조그만하게 사업자를 내고 사업을 해본다던가 아니면은 지금 당장 몇 주 뒤에 있을 국토지향정을 해본다던가 아니면은 연극을 해본다던가. 나는 상업극도 해봤거든.
음,
음,
그러니까 실제로 연- 대학로에서 돈 받으면서 연극을 하는 그러니까 그런 게 난 훨씬 더 재밌고 내 성향에 맞더라고.
음,
음, 음.
그게 어떻게 보면 고등학교 때 진짜 공부밖에 안 했던 나한테는 되게 큰 도전이었어. 성인 되고 나서는.
아, 그렇지. 그렇지.
음,
내 세상에서 일반적인 행동들은 아니거든.
음, 그렇지.
그래서 조금 더 나는 스무 살 이후의 삶이 외부에서 봤을 때는 조금 성적도 그렇고 뭐 출석률도 그렇고 방탕하게 보일지 몰라도 개인적인 행복도 측면에서는 훨씬 더 높아졌다.
훨씬 다채로워진 거지.
음.
그렇지.
너의 삶을 찾아가는 그 과정이었으니까.
그 과정이야.
그렇지.
음, 맞아, 맞아. 그런 느낌.
혜빈이는? 혜빈이는 미대를 다니면서 경영학과도 부전공을 했지.
그치. 어.
그것도 어떻게 보면 큰 도전 아니었어?
도전이라고 하기보다는, 그러니까 약간 케이스가 조금 다른 게 뭐냐면 사실 아예 미대 쪽으로 방향성을 계속 잡고 달렸었단 말이지. 그러면서 사실 개인적으로 회의도 있었지. 왜냐면 사실 미술이라든지 뭐 예술이라든지 이런 쪽은 어느 정도 이 달란트를 받아야 돼.
음,
어떻게 이런 달란트를 받았을까?
달란트를 너무 많이 받은 사람이 있고,
<laughs>
아니 저 사람은 출석이 저런데 어떻게 A를 받았지 하고 나서 한 걸 보면은 말이 안 되는 그런 걸 한 사람도 있고, 출석은 잘했는데 어, 달란트를 조금 더 받았어야 되지 않나라고 생각이 드는 사람도 있고, 그런데 나도 어, 느 부분에서는 그 중에 하나였고, 그러다 보니까 사실 이런 미술 쪽으로만 내가 할 수 있을까?
어, 음, 음, 어.
이게 일 년에 그래도 미대생이 몇만 명이 배출이 되고, 근데 디자이너 점점 수는 줄어들고 하다 보니까 아 내가 그럼 내 미래 먹거리는 어디서 찾아야 되지? 라는 고민에서 사실 경영학과를 복수 전공으로 처음에 시작을 했다가, 그러다 보니까 조금 더 도전적이라기보다는 정말 살기 위해서 했던 선택인 것 같아.
근데 그것도 되게 도전적인 거지, 어떻게 보면.
그렇게 볼 수 있나?
그렇지.
그럼.
어, 복수 전공, 부전공 이런 거 되게 도전적이지.
음, 일반적인 미대만 한 게 아니라.
특히나 너는 예체능에서 아예 다른 전공을 선택을 해서 부전공을 한 거니까.
음, 그치. 음,
근데 우리 또 이제 대학 다니다 보면 되게 내가 관심이 없던 분야인데 의무적으로 들어야 되는 교양 같은 거 있잖아.
음. 아, 맞지.
어, 그런 거 듣다가 야, 이거 명강이다.
음,
어, 이런 거 내가 잘 몰랐었는데 이번에 새로 알게 됐다.
음, 음.
이런 과목들도 좀 있잖아. 너네는 그런 거 경험해 본 적 없어?
이게 엄청 학문적인 쪽은 아니고 나는 영화 관련 수업을 하나 들었었는데 그 영화를 하나하나씩 보고 와서 레포트를 하나 써가 하나씩 교수님한테 보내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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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교수님이 그걸 다 읽고 와. 근데 그게 일반적인 강의실에서 하는 게 아니라 학교 내에 있는 극장처럼 생긴 데가 있어. 그 좌석도 일반 좌석이 아니라 그 영화관 좌석이지. 그런 데서 하는 거고 하다 보니까 처음에는 사실 꿀잠 자려고 들었어. 꿀잠 자려고 들었어.
보법이 다르다.
그러니까 사고 방식이 우리와 달라.
어? 달라.
초반에는 실제로 꿀잠도 잤어. 근데 사람들이 글을 쓴 것들을 엄청 잘 쓴 거 같은 경우는 교수님이 그냥 보내줘. 그런 걸 읽다 보니까 엄청 사람들의 시선이 되게 다양하다라는 거를 나는 그때 처음으로 진짜 체득했어.
음,
난 분명히 똑같은 영화를 봤는데 이, 사, 이 사람은 어떤 시선에서 이걸 분석하고 이 사람은 어떤 시선에서 이걸 분석하고 그런 부분에서 조금 아 사람마다 진짜 차이가 있구나라는 거를 되게 느끼고 그런 부분에서 좀 대학교 생활을 돌이켜 봤을 때 가장 좀 특별했던 경험이었던 것 같아.
음, 음. 이게 꼭 학문적이 아니더라도 뭔가 사람에 대해서 더 잘 알게 되거나 그 내가 들은 것 중에 하나가 인문학 강의들을 보통 우리가 대학교 교양에서 많이 의무적으로 가르치잖아.
음, 맞아. 음.
근데 인문학이라는 게 나도 들은 얘기지만 사람을 사랑하는 일이라는 거야.
아,
학문 자체가. 그래서 내가 사람을 잘 이해한다면 인문학을 전혀 공부할 필요가 없대.
우와,
그리고 나도 이거 어디서 들은 거였어. 근데 그 말이 정말 맞는 것 같아.
오늘부터 인문학만 해야겠네.
너 공부 안 하잖아.
그건 공부가 아니라니까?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laughs> 그건 공부 아니야.
이해하는 아, 그건 공부가 아니야. 어. 상윤이 같은 경우는 그래도 몇 년 전까지는 굉장히 유망했던 컴퓨터 학과를 다니고 있잖아.
어.
그 전공을 이제 선택했을 때도 몇 년 전인데 그때까지만 해도 유망했었잖아. 근데 그때 이후로 전공에 대한 생각이 어떻게 좀 바뀌었어?
일단 맨 처음에 학과를 선택을 한 건 참 단순히 성적 때문이긴 했어.
응, 응.
되겠다고 선택을 했는데
갑자기 세상이 대격변을 했는데
지금 천지가 진동을 하고 있고 <laughs> 에이아이가 갑자기 등장하기 시작하면서 게다가 내가 생각, 생각했던 거를 학과에서 배우지도 않아.
어, 음.
코딩하는 건 진짜 한 줄도 안 배우거든.
응.
컴퓨터 자체가 어떻게 돌아가는가, 동작하는가, 내부를 들여다보는 거기 때문에 좀 연구적인 성향을 가진 사람들이 훨씬 더 잘 맞는 분야라고 생각을 하거든.
너랑 너무 안 맞는다.
아예 그냥 정반대이기 때문에 그렇지. 좀
아,
현, 현타가 왔어요?
현타는 뭐 일 학년 일 학기 때부터 왔고
아, 어.
어.
거기서 이제 나 나름대로 의미를 찾으려고 발버둥을 쳤었고 치는 과정이고 칠 예정이고.
치는 과정이다. 계속해서 아직 몇 학기 남은 그 시점까지도.
어, 어, 음, 발 아파 죽겠어 지금 발버둥 치느라.
그렇네.
어,
아, 진짜.
아,
근데 우리가 막 반드시 전공을 살려서 진로를 택하지 않는 사람들도 굉장히 많잖아.
그럼
그치.
우리 주변에도 보면은,
음. 나도 일단은 그렇고.
그치.
그렇지. 그 과연 전공이 의미가 있을까, 그러면?
전공의 의미가 있냐?
어. 그러니까 요즘에는 막 워낙 자료도 많고 영상 강의도 많고 하니까 꼭 대학교에서 안 배워도 되는 것들도 사실 많잖아.
맞아. 그치. 그치.
어, 다른 기관들도 많고 학원도 많고.
음.
근데 컴퓨터학과는 더 심하지 않아, 그런 게? 그냥 대학교 아니더라도 밖에서 공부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일단 난 뭐 컴퓨터학과뿐만이 아니라 뭐 난 다른 전공도 다 마찬가지라고 생각하는데 난 점점 전공의 의미가 되게 희미해져 간다고 생각을 해.
어, 응, 응,
음,
그러니까 정말 의미가 없어지고 있고 지금 당장 우리 주변에서만 봐도 하나의 지식으로만 실행이 되는 것들이 거의 없고
응,
음,
거의 다 간학문적으로 이거 조금 이거 조금 이거 조금 이거 조금 해서 하나의 융합된 형태로 모든 일들이 난 진행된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거기서 나만의 쪽 조금 더 뾰족, 뾰족한 부분이 있긴 하겠지만 전공 지식으로.
음,
근데 그게 정말 이렇게 전공으로 딱딱 나와서 넌 이거 배워, 넌 저거 배워, 이게 의미가 있냐라고 싶은 거지.
음,
오히려 거기서는 학문과 학문 간의 그 연결, 그 링크를 찾아낼 수 있는 인사이트가 훨씬 더 난 중요한 것 같고, 그리고 이 분야에 있는 내가 저쪽 분야에 있는 사람과 얼만큼 잘 소통할 수 있냐, 더불어서 이 분야에 있는 내가 얼만큼 내 의견을 잘 표현할 수 있냐,
음, 음,
음.
난 그게 훨씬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지. 사실 지식 자체는 너무 산재해 있고 당장 에이아이한테 물어봐도 딱딱딱 나오는 것들이기 때문에 전공 간의 구분은 조금 희미해지고 있는 게 맞지 않나.
음, 음.
종원 어때?
나는 대학교 전공이 이게 현실과 동떨어져 있다고 느낄 때가 조금 있어.
아.
<laughs> 이게 사실 경영학과라고 하면 어떻게 보면 가장 현실적인 학문 중에 하나 아니겠어?
뭐 화학과보다는 훨씬 뭐 <laughs> 현실적이니까.
<laughs> 아, 화학과 비하하는 건 아니야.
아, 전혀 아니고.
<laughs> 화학과 비하는 아닙니다.
어. 아니, 그러니까 자, 자연과학보다는 훨 그렇지.
네. 그치, 자연과학보다 어떻게 보면 훨씬 더 현실과 좀 접목되는 강의라고 볼 수 있는데, 그럼에도 난 조금 어, 아쉬웠던 것 중에 하나가 너무 이미 성공한 기업들에 대해서 사후에 연구를 한다는 느낌이 좀 드는 거야.
아, 어, 어.
예를 들면 이제 삼성과 애플을 아직도 분석을 하고 있는데, 그치?
음,
물론 분석해야 되고 가장 큰 축들 중에 하나지, 기업으로 따지면. 근데 이제 지금 막 이제 막 폭발하듯이 나오는 산업들, 아니면 지금 막 이제 두각을 나타내는 서비스들에 대해서는 아직까지 연구된 바가 거의 없기도 하고,
음.
음,
음.
그거를 수업에서 다루기에도 뭔가 학문적으로 다룰 만한 게 없기도 하고, 그런 부분이 난 좀 아쉬웠던 거야.
음.
그러니까 뭔가 아직 다른 과목에 비해서는 굉장히 최근 지식인 게 맞아.
음,
음.
그러니까 이천 년대 초반, 이천십 년대. 근데 나는 내가 생각하기에는 이천십 년대의 사업조차도 느리게 보이는 거야.
음.
어, 지금 이천삼십 년 어떻게 될지, 어, 이천사십 년에 어떤 사업이 있을지도 지금 예측이 전혀 안 가는데, 물론 앞에 거를 알아야 예측을 할 수 있겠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이제 애플이 최초의 스마트폰을 만들었기 때문에 아주 혁신적이었다 라는 걸 수업에서 내가 굳이 들어야 하는가,
음. 음. 음.
음,
이런 아쉬움도 조금 있기도 하고, 그리고 또 하나는 아직도 조직행동론이나 이런 걸 공부하다 보면 이제 매슬로우의 욕구 오 단계 이런 게 나오는데,
아.
음,
그게 도대체 언제적 건지도 조금, 아, 이게 스무 살 때도 들었고 스물일곱 살 때도 듣고 있고 하니까, 아, 약간 이거 말고 좀 다른 프레임워크가 없나, 어, 너무 많이 육수를 끓인 게 아니냐라는 생각도 들 때가 있어.
음,
물론 그게 어떻게 보면 정석적인 방법일 수도 있지만, 어, 그러면 뭐 대학교에서 공부를 한다는 게 어떤 의미가 있을까?
음.
음.
결론적으로 봤을 때 성인이 어떻게 생각해?
대학교는 공부하는 곳이 맞아.
어,
음.
근데 난 지식을 공부하는 곳이라기보다는 좀 사람을 공부하는 곳인 것 같아.
음, 음, 음,
그래서 단순히 내가 수업에서 어떤 지식을 습득하겠다라기보다는 난 오히려 훨씬 더 많이 배우는 건 그 수업을 들을 때에 내 옆에 사람들이 어떤 태도로 그 수업을 듣는가, 어떤 질문을 하는가.
음,
그러면 가끔 눈이 반짝반짝거리면서 막 그 교수님한테 막 질문하고 그런 친구들 있거든.
음.
난 그런 친구들의 태도를 배우는 곳이라고 생각해.
음.
반대로 뭐 팀플도 하고 되게 외부 연사들이 와서 강연도 많이 하잖아.
그치.
그럼 그런 사람들이 나한테는 전공 지식보다는 훨씬 더 좋은 소스가 되는 것 같아. 그래서 그것들을 많이 보고 느끼고 또 여러 사람들이랑 대화하고 소통하고 내 의견을 잘 표현하고 이게 대학이 주는 가장 큰 교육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좀.
혜빈이는 어때?
나도 사실 전공을 백 퍼센트 살려서 디자이너가 됐다는 아니지만 어쨌든 그래도 전공 지식을 어느 정도는 사용하는 쪽으로 지금 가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전공이 주는 중요성이 뭐 아예 없진 않는 것 같아. 어쨌든 사람이 대학교에 가서 공부를 해야 되고 많은 사람도 당연히 만나고 해야겠지만 그런 과정에서 나한테 필요한 지식이 뭘까? 내가 그리고 이걸 어떻게 쓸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을 진짜 많이 하는 과정 중에 필연적으로 전공 공부가 들어가야 된다고 생각을 해.
음.
내가 이 부분에 대해서 내가 뭘 모르는구나. 내가 뭘 배워야 되는구나. 내가 이걸 왜 배워야 할까? 나는 이런 걸 하고 싶은데. 이런 고민들을 어쩔 수 없이 하게 될 거거든. 그런 과정에서 뭐 중학교, 고등학교에서는 찾을 수 없었던 본인의 진로를 찾게 되는 경험일 수도 있고, 아니면 정말 아 나는 내가 생각했던 진로가 맞다 라고 판단해서 정말 그 길을 뭐 대학원을 간다든지 하는 식으로 엄청 길게 팔 수도 있는 거고, 그런 과정 중에 하나로서는 전공 공부가 그래도 필연적으로 어느 정도는 중요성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지.
음. 그러니까 내가 이걸 왜 배워야 될까라고 고민하는 것조차도 좋은 과정이라는 거지.
그치, 그치.
아.
그것까지 포함해서 전공 공부인 거야.
음.
야, 이거 되게 좋은 인사이트다.
어.
그것까지 포함한다. 너답지 않게 이렇게 멋있는 말을.
네, 송원 어때?
음.
아, 나는 그, 나는 이제 아직 졸업은 안 했지만 중간에 회사에서 좀 일을 했던 기간이 좀 긴데 그때 내가 느꼈던 것 중에 하나는 아, 결국에는 사고력 차이다 라는 거였어.
음.
그러니까 내가 얼마나 이 분야에 대해서 호기심을 갖고 있고 호기심을 가지면 문제가 보여.
음.
해결할 수 있는 문제가. 그러면 이제 그 문제를 어떤 방식으로 풀까를 잘 고민하는 사람이 결국에는 이제 일을 잘하는 사람이고 똑똑한 사람이구나라는 걸 좀 많이 느꼈어. 회사 생활을 하면서. 그래서 이제 나는 대학교가 그럼 돌이켜봤을 때 어떤 의미가 있냐? 물론 아직 졸업은 안 했지만 호기심을 자꾸 자극하는 그 역할에서는 충분히 나는 대학교에서 공부를 하는 의미가 있다 라고 생각을 해. 그러한 호기심을 자극하는 것만으로도 나에게 큰 의미가 있지 않을까.
음,
음.
아, 왜냐면은 뭐 스티브 잡스도 보면은 대학교 때 그 캘리그라피 수업 들었던 것 때문에 나중에 아이폰 디자인하고 할 때 그 폰트에 대한 어떤 혁신을 이뤄냈다고 하잖아.
음.
음, 맞지.
그러니까 이게 언제 어디서 어떻게 쓸지 모르기 때문에 나는 대학교에서는 조금 더 호기심 있게 내가 듣고 싶은 수업을 듣고 물론 이제 전공도 뭐 어느 정도 들어야 되고 뭐 의무적인 수업도 들어야겠지만 약간은 그런 이단화적인 약간은 좀 말괄량이 같은 태도로 어, 나 이 수업도 들어볼래.
음. 어. 아.
아, 저 수업도 들어볼래. 라고 하는 것도 나는 굉장히 좋은 방법이지 않을까.
약간의 모남은 좀 필요하다.
그렇지. 어, 너무 이렇게 딱 요런 패스로 이제 공부를 해야 돼 라는 것보다도 물론 내가 이렇게 지금 못하고 있기 때문에 하는 말이야. 나를 정당화하는 거긴 한데 그럼에도 이 길 샛길로 한번 빠져볼까?
음. 음.
저런 수업도 한번 들어볼까? 어, 아니면 아닌 거고.
음.
그러다 정 한번 맞아보고 이제 정신 차리고.
그렇지, 그렇지. 어, 어디 수학과 수업을 들으러 와?
너무 모났어, 너무 모났어.
어, 한번 호되게 맞기도 해보는 거고.
어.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조금 더 대학을 좀 자유로운 곳으로 생각을 해도 되지 않을까.
음.
네, 이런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어쨌든 일단 저희 둘은 빨리 졸업을 해야 되고요.
그치.
난 빨리 시험 공부하러 가야 돼.
아, 내, 내일 시험이지?
시험 안 끝났다고.
몇 시간 남았어? 어, 어.
바이어로 간다며. 뭘 쇼 공부야.
봐야 하고 시험 공부하러 가야지.
야, 오늘 바쁘다, 너. 어.
맞지.
몇 탕을 뛰는 거야?
갑시다.
네, 고생했습니다.
가자, 이제.